자, 다라다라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윤달기입니다. 우리 달기티비의 귀한 구독자 여러분들 오늘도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은요 여러분들 달기가 엄마랑 그 영화 기생충을 보고 왔습니다. 거기 나오는 그 채끝 짜파구리죠. 그거 한번 해먹고 싶었는데 너무 비싸요. 한우 채끝 그게 너무 비싸서 미국산 스테이크용 고기 사와가지고 해먹으려고 사왔습니다. 가시죠! 잠깐만, 고기를 빨리 익혀야 되는 거 아니야?
고기 익혀야지. 여기다 후라이팬 올려.
어, 엄마 그 만 넣어서. 와, 이게 아니 두 덩이도 엄청 많은데?
어.
어, 버려! 아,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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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어우, 나이스 나이스.
이거 봐요. 잘 나오나? 어, 더럽게 먹어.
기분 좋. 나 이제 먹으자.
어. 자, 먹어야지. 어, 먹자.
야, 우리 이럴 때는 있잖아.
엄마, 근데 진짜 소주를 먹게? 왜?
괜찮아.
영화, 영화 내용이 뭔가 깨름직했어?
뭔가가 조금 있잖아. 이렇게 기분 좋게 알라딘으로 확확 웃어야 되는데 이거 나머지는 이걸로 채우는 거야.
너무 뚝자씨 스타일은 아니었어?
건배.
나는 무슨 <laughs> 한 컵을 이게 다 먹으면 나는 가.
네. 무서워. 아무리 현실을 그렸다 해도 나도 좋다.
좋다! 고기 한번 먼저 먹어볼게. 먼저 한번 보여줄게.
음. <clears throat> 음. 야.
야, 이거 맛있다.
음. 한 모금 했더니 그냥 확 오르네 또.
어.
무섭다, 야.
아, 이게 이렇게 먹으니까 면에 고기 맛이 배네. 와, 이거 진짜 맛있다.
세일해서 만 삼천 원이지. 괜찮네. 영화는 영화고 볼만, 먹을만하다.
음. 그리고 아, 잠깐만. 아, 사실 저번 영상 댓글 중에 어떤 분께서 음식을 좀 더 가까이서 찍어주세요 그러신 우리 귀한 구독자님이 계셨어. 그래서 어떻게 좀 신경 써서 구도를 잡아봤습니다. 와, 이거 나 소주 한 잔 먹었다고 엄마.
땀나?
아니, 얼굴.
빨개졌어? 엄마는 한 모금 마셨더니 얼굴 이상해졌어.
그리고 여러분, 저희가 알라딘도 봤었는데요. 귀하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중에 알라딘 안 보신 분들 있으면 알라딘은 꼭 보시는 걸 저는 진짜 추천, 강추.
어릴 때 그 읽어보고 재밌어하던 양탄자 타는 기분이 그런 거야.
그러니까 만화나 그런, 그런 원작의 얘기를 실사로 너무나도 잘 표현했어요.
너무 재밌었지?
진짜 재밌었어. 특히 지니가 진짜 싱크로율 거의 내 상상 속에 있던 지니 그대로 표현해냈던 그런 영화인 것 같아요. 혹시 알라딘 안 보신 분들 있으면 알라딘 한번 꼭 보시기를 제가 우리 달기가 추천드립니다.
음. 너무 재밌었어.
음.
딱 좋네.
와. 소고기보다 돼지고기를 좋아하시는 분들, 그러니까 돼지고기를 그 이유가, 아, 분들 중에, 그러니까 아우 씨, 느끼한 맛이, 음, 없네.
느끼한 게 없어.
근데 진짜 끝도 없이 들어간다 이거.
홍중아,
왜?
너 진짜 술 못 마신다.
음. 사실 지금 혀가 막 꼬이고 있어요. 빨리 다 먹고 우리 촬영을 종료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니, 여기 한 컵도 안 주고.
아니야, 나 엄마가 반컵, 반컵 줬어. 어, 나 이거 정말 기대 이상이다. 너무 맛있다. 어. 어, 진짜 너무 맛있다.
음, 기생충들 보시고 이렇게 해먹으라고 얘기해. 먹을만하네.
자, 아무튼 여러분들 또 이렇게 엄마와 영화 기생충을 보고 한우 채끝 짜파구리, 물론 미국산 스테이크용 고기로 만든 어떻게 달기표 소고기 짜파구리지만 정말 맛있게 먹었어요. 맞죠? 사실 영화 내용이 그렇게 엄마와 저의 스타일에 맞진 않았습니다. 너무 뭔가 찝찝한 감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 이거만큼은, 이 음식만큼은, 기생충에 나온 이 음식만큼은 아주 왔다.
확 날려줬어.
어, 정말 기분 좋아졌습니다. 유쾌한 맛이에요. 맛있어요.
음, 맛있어요.
아무튼 여러분들, 여러분들도 이렇게 영화 보고, 영화 보신 다음에 뭐 영화에 나온 음식들, 혹은 뭐 지금 혹시 유튜브나 에스엔에스에서 핫한 음식들 저처럼 이렇게 똑같이 따라서 한번 만들어 보시는 것도 맛도 맛이지만 또 이게 재미가 있단 말이에요.
<laughs> 맞아. 음, 에, 음,
그러니 윤달기는 다음에 더 재밌는 음식, 더 맛있는 음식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음.
술 먹어서 이렇게 텐션이 up된 건 아니고요.
아니야. 기분이 조금 꿀꿀할 때는 술로 이 퍼센트를 채워주는 거야.
맛있는 음식을 먹어서 그렇습니다.
에이, 소주로.
아무튼 여러분들 다음엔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영상 봐주셔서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안녕.